자, 전형적인 디비 모으기 악질 에이전시의 표본. 할인 이렇게 절대 안 나옴. 안녕하십니까, 카이슈의 송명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이백 아방가르드 다시는 볼 수 없을 만큼 정말 역대급 프로모션으로 돌아왔습니다. 자, 이이백 아방가르드 프로모션 말씀드릴 건데요. 자, 그 전에 저희가 벤츠 사월 프로모션 올렸습니다. 이 영상인데요. 자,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. 자, 전형적인 디비 모으기 악질 에이전시의 표본. 할인 이렇게 절대 안 나옴. 자, 댓글로 재고 있고 지금 당장 살 수 있으면 답해주세요. 이이백 아방가르드 최소 할부로 바로 삽니다. 재고 있는 색상 말씀해주세요. 그 중에서 삼. 자, 엠브로 이칠사오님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저희가 전에 올려드린 프로모션, 이 프로모션이겠죠? 그럼 최소 할부 쓰시면 할인 천이백만 원, 당장 다음 주까지 출고시켜 드릴 수 있고요. 이거보다 프로모션 더 높게 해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단 일 원이라도 제가 낮게 프로모션 말씀드린다고 하면 제가 채널 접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뭐 에이전시다, 디비다 뭐 이런 표현들이 아마 딜러분이실 거예요. 저희도 알고는 있는데 딜러분이시라면 이런 거 댓글 달 시간에 본인 손님들 케어하시는 게 본인을 위해서 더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손님이라고 하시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. 제가 댓글 이렇게 남겨놨거든요. 전화번호까지 다 남겨놨으니까요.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다음 주까지 더 높은 프로모션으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일일이 이런 거 다 답변 안 드리는데 한 번쯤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저희 카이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요, 정말 저희들 큰 힘이 되고요. 전국에서 가장 높은 프로모션, 가장 빠른 출고 무조건 약속드릴 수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이백 아방가르드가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보다 더 올라갔어요. 지금 저희 카이슈 단독으로 진행하고 있고요. 이번 달 저희 카이슈의 목표는 이 이백만 백 대 이상 판매하는 거거든요. 차량 계획이 있다고 하시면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저희가 말씀드린 조건에서 단 일 원도 빠지지 않으니까요. 끝까지 꼭 따라와 주시고요. 리스 하시는 분, 할부 하시는 분, 현금 하시는 분 다 나눠서 설명드릴 거니까요. 원하는 카테고리로 보시면 되시고요. 자, 이이백 같은 경우는 내부 시트에 따라서 옵션이 달라지죠. 자, 블랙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 없고요. 베이지 시트는 사십이만 원 추가금 있고요. 자, 브라운 시트는 루프 라이너 포함해서 백십오만 원 추가 비용 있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역대급 프로모션 이이백 아방가르드 리스 먼저 알아보시죠. 자, 리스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파트로 나눠봤어요. 자, 벤츠 파이낸스 이용하시는 고객님이랑 타사 캐피탈 이용하시는데 A사, B사입니다. 자, 벤츠 파이낸스 이용 고객은 천삼백만 원 할인되고요. 자, A 딜러사 이용하시는 분들은 천백만 원 할인, B 딜러사 이용하시는 분들은 천오십만 원 할인이에요. 기본 서비스나 평생 엔진은 다 들어가고요. 벤츠 파이낸스 천삼백만 원은 할인이 가장 높지만 제일 비쌉니다. 요거는 빼주시고요. 자, A 딜러사 천백만 원, B 딜러사가 천오십만 원인데 천오십만 원 하는 B 딜러사에는 제휴수수료가 면제예요. 제휴수수료가 뭐냐면 딜러사, 캐피탈사가 엠오유를 맺어서 일정 부분의 수익을 딜러사가 갖고 가는 건데 요거를 면제할 수 있으니까 이 제휴수수료 부분이 E클래스 같은 경우는 약 팔십에서 한 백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럼 다시 말씀드린다고 하면 자, 리스를 하시는 분들은 자, 비딜러사 천오십만 원 할인 받으시고 제휴수수료 면제 받는 게 총 비용이 가장 적습니다. 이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니까 리스를 하시는 분들은 천오십만 원 받고 제휴수수료 면제 받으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. 자, 다음은 할부 조건입니다. 자, 할부는 무려 천이백칠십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. 자, 벤츠 파이낸셜 이용 기준인 거고요. 최소 육 개월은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당연히 평생 유지를 들어갈 거고요. 기본 서비스 다 들어가실 거고 신차 보상보험까지 같이 들어가는 상품이세요. 자, 견적을 한번 알아보면 가장 많이 하시는 브라운 시트 백십오만 원 들어간 견적으로 봤을 때, 자, 초기 비용 삼천오백팔십만 원, 할부기한 삼십육 개월, 월 납입금 구십팔만 팔천 원 나오고요. 이자율은 칠 점 육 퍼센트네요. 자, 사십팔 개월 봤을 때 초기 비용 같고요. 월 납입금 칠십육만 원, 십 개월 기준 초기 비용 같고 월 납입금 칠십삼만 원, 이자율은 칠 점 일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제가 공채 비용은 제외했어요. 공채 같은 경우는 지역 따라 다르기 때문에 공채 같은 경우는 나중에 영수증 보시고 실공채 내시면 되니까 그럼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백 아방가르드 천이백칠십만 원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. 자, 평생 엔진부터 모든 서비스 다 가능하시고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은 현금 견적 보겠습니다. 자, 현금 같은 경우도 지금 엄청나요. 현금 같은 경우가 무려 천백만 원까지 할인 가능합니다. 근데 여기 플러스 알파로 카드 결제 삼천만 원까지 해드릴 수 있으니까 카드 결제 삼천만 원이라면 이 payback도 꽤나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고요. 기본 서비스 플러스 평생 엔진오일까지 다 넣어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지방에 계신 분들도 평생 엔진오일 다 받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자, 카이슈로 문의 주시면요, 최고의 조건으로 구입하시는 겁니다. 자, 지금까지 간단하게 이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 알아봤는데요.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가능한 조건이에요. 가능한 조건이니까 제가 이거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린 조건이 단 일 원도 빠지지 않고 제가 말씀드린 말에서 그 어떤 것도 거짓된 거 없으니까요. 이백 아방가르드를 전국에서 가장 싸게 사고 싶다고 하시면 저희 카이슈가 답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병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